실내에서 할 것은, 제일 먼저 할 것은 자기 집 콘센트가 접지 공사가 되어 있는지 여부입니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이 멀티테스트기를 이용하여 할 수도 있고, 이런 접지 테스트기가 있습니다. 소켓 테스트기라고 하는데 이걸 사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소켓 테스트기까지 살 필요 없고 멀티테스터기를 이용하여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다이얼을 V 위치로 맞추고 교류로 바꿔줍니다. 한번 눌러서. 자, 교류는 전기가 양쪽을 다 잡아야 전기가 통합니다. 한쪽만 눌러서는 전기가 안 통하니까 안심하고 하셔도 됩니다. 혹시 불안하신 분들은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한쪽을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잘 안 꽂히죠? 잘 안 꽂힙니다. 이렇게 양쪽을 눌러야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돌아가는 구조라서, 자, 한쪽을 꽂고 한쪽 단자를 접지 단자, 여기 보이는 여기 구리, 노란색 구리의 접지 단자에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1.9V 정도가 나오죠. 자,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로는 이걸 이렇게 꽂고 다른 구멍에 뭐 빨간 걸 꽂거나 까만 걸 꽂거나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대보면은 230V가 나옵니다. 하나는 2V 정도, 하나는 230V. 이러면은 자기 집 콘센트에 접지공사가 잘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접지 제품을 사거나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접지 제품이 작동을 잘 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접지 제품을 콘센트에 꽂아주고요. 제가 만든 겁니다. 은사천 100%로 만든 건데요. 간단합니다. 이쪽에 보면 선이랑 천이 연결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먼저 전기가 잘 통하는지 저항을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다이얼을 off 위치에서 on 위치로 바꿔줍니다.
전기가 잘 통하는지 보는 겁니다. 수치가 크면 전기가 통하지 않고 수치가 작을수록 전기가 잘 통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 0옴이 나오죠. 이러면 전기가 아주 잘 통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 은사천에 대어 보겠습니다. 1.4옴 정도 나오네요. 이게 거리가 멀면은 수치가 더 커질 겁니다. 1.9옴, 가까우면은 전기가 잘 통하니까 1.1옴, 0.8옴. 이게 은사천이라서 전기가 그렇게 잘 통하진 않네요. 구리 같으면은 0옴이 나오거든요. 거의 저항이 없습니다. 이거는 은사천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전기가 잘 통하는 걸 확인했으니 접지가 잘 되는지 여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까만색 단자를 콘센트의 접지선에 꽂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대충 고정시켜 놓고, 이게 자꾸 빠지죠. 그래서 제가 이런 아그 클립을 만들었습니다. 아그 클립에 연결해서 여기다 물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V 위치로 바꿔주고 실외에서 할 때와 똑같습니다. 이 까만색 단자는 이 접지선을 통해서 땅이랑 연결된 거죠. AC로 바꿔줍니다. AC를 바꿔주고 손에 전류양을 재어봅니다. 1V 정도가 나오네요. 1V 정도가 나오는데 은사천에 손을 대어 보겠습니다. 예, 거의 0V로 떨어지죠. 네, 이 은사천은 접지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쪽에 가서 한번 해볼까요? 다른 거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거기서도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도성 천 테이프로 만든 마우스 패드입니다. 천 테이프를 붙여서 만들었고요. 동일하게 몸의 전류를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0.6V 정도가 나오네요. 손을 짚으면 0V로 떨어지죠. 0.6V에서 손을 짚으면 거의 0V로 떨어집니다. 이것도 아주 잘 됩니다. 마우스패드 만들어 놓은 거 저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게 전도성 천테이프인데 저항이 0.2옴이 나오네요. 좀 거리를 띄워 볼게요. 0.5옴, 끝에서 끝을 재어도 0.5옴 정도 나옵니다. 아까 은사천보다는 훨씬 저항이 작게 나오죠. 접지가 잘 된다는 뜻입니다. 은사천보다 훨씬 더 용도에 맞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실내에서 멀티테스터기 사용법을 마치겠습니다.